오, 중파씨.
안녕하세요.
어이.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나일론머스크 우리 김홍남입니다.
아, 일론 머스크 씨 반갑습니다.
어이. 예, 오십삼 세 김홍남 반갑습니다.
네, 내려주시죠.
예. 자, 이제 시작이야. 최고점! 화성을 가는 여행 걱정 따윈 없어. 없어. 주주들과 함께이니까 저한테 고마운 사람 많죠. 요즘에 테슬라 지금 장난 아닙니다.
아, 맞습니다.
에이, 천슬라 난리 났어요.
테슬라가 아, 네, 실제로 지금 테슬라 타시고 실제로 도지도 갖고 계시고 실제 테슬라 주식도 사셨나요?
예. 도지도 갖고 있죠. 아, 그럼요.
진짜 실제로?
예.
어쩐지 그 가사가 그 그런 가사가 있었어요.
예.
중간에 그 종토방을 믿지 마라.
예. 종, 종토방을 믿지 마라. 도방, 예.
야, 종토방까지 아, 아는 걸 보고 아, 이분은 이거 진짜 어디 뭐 이거 겉핥기식으로 하는 분이 아니구나.
예. 예. 예.
종토방 들어가서 볼 정도면은 예, 진짜 이거 주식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죠? 예. 맞습니다. 그거 자기 느낌으로 가야지. 울지 마라! 이동하면서 조용히 인터뷰하는 게 안 들려요! 어디 가냐? 하늘을 나는 거 보니 화성을 가나 보다. 어이? 까! 예, 아무튼 뭐 종토방 믿지 마세요.
예.
자기 느낌으로 가야지. 거기 세력도 있어. 에이.
아무튼 오늘 그러면은 제 채널 나오셨으니까 자동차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제 차 모델Y 테슬라. 에이, 저 닉네임도 있어요.
뭐예요?
갈끈이 카.
아, 갈끈이 카. <laughs> 네.
에이, 갈끈이 카. 에이.
이게 모델 Y죠, Y.
모델 Y죠?
예. 아, 근데 이 옆선이 진짜 이뻐요.
예, 너무 아름답죠? 너무 이쁘죠?
예, 이렇게 딱 옆에가 그 비엠더블유 엑스포처럼 이렇게 뒤에가 딱 떨어지는 라인이 아, 끝내주네.
예. 오. 예. 그렇습니다. 뭐 전기차 깔려는 사람, 테슬라 깔려는 사람들이 뭐냐? 디자인 이쁘지 않다.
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디자인 이렇게 이쁜데 그리고 질리지가 않아.
그러니까. 예.
심플하잖아.
예, 예, 예.
어이, 그래서 저는 그 사람들 이해가 안 됩니다.
요 차가 근데 신차로 뽑으신 건가요?
신차 뽑았죠. 아, 그리고 중고차 찾기가 힘듭니다, 요즘에.
예. 그러니까 전국에 모델 Y가 매물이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없어요, 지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막 그리고 중고가 지금 신차보다 더 비싸, 이 차가.
예, 난리 났어요. 프리미엄이 붙어가지고.
예.
그리고 얼마 전 아시죠? 가격 칠백만 원 더 붙은 거.
예.
이거 그러니까 미리 계약했던 사람들은 승자.
아.
그리고 차를 지금 타고 다니고 있는 사람도 위너.
예. 그니까요.
어이.
이거 신차로 그럼 얼마에 사신 거예요?
제가 그 육천구백팔십인가 줬을 거예요.
거의 칠천 정도?
그러죠?
어, 근데 이거 지금 중고가 팔천이에요.
예, 돈 벌었습니다.
근데 이 차가 지금 이제 칠천만 원 주고 사신 건데, 이거 막 보조금도 받고 막 그러지 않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보조금은 얼마나 나오나요?
보조금이 원래는 그, 그거죠. 육천만 원 이상이 되면 보조금이 반가이가 됩니다.
아, 네.
저는 뭐 경기도에 살았으니까, 살고 있으니까 거기서 나오는 돈이 또 있고, 어, 그리고 또 나라에서 나오는 돈, 그걸 해서, 어, 원래는 한 천사백만 원 정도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제가 그 육천만 원 이상이 돼버렸잖아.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반가이가 됐어. 반 한 오백오십인가 육백 정도 받은 것 같아요.
보조금을.
예예.
그걸 받아서 육천구백팔십만 원에 사신 거죠?
아니죠. 그거 정확하게 하면은 한 육천사백오십 정도 될 겁니다.
아, 육구팔공에서 오백 정도 깎아준다.
예, 그리고 제가 이거 도색을 넣었잖아.
예.
그 이백오십인가 도색 비용이 추가가 돼요.
아, 이게 지금 이백오십만 원 내고 한 거예요? G 색깔이?
예.
원래는 뭔데요?
원래는 그냥 화이트죠.
하얀색.
기본은 화이트인데 저는 그거를 넣고.
이게 지금 이백오십만 원짜리 옵션이라는 거죠?
예.
이 색깔이.
왜요? 의아스러워요?
아니, 보통은 그냥 이 차를 살 때 우리가 색깔은 그냥 고르는 거잖아요.
예.
흰색 할 거냐, 검정색 할 거냐, 뭐 G색 할 거냐.
예, 예. 예.
근데 이거를 이백오십만 원을 내야지 G색을 넣어줘요?
예, 우리 일론 머스크 다 생각이 있겠죠. 뭔가 미래를 준비하는 거 아닐까. 다 그분은 생각이 있고 그냥 막 내뱉지 않습니다.
네. 네.
다들 뭐 혹자들은 뭐 트위터에다가 똥을 싸지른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지금 이 차의 이 G 색깔 이백오십만 원짜리 도색 옵션 말고 또 뭐, 뭐 옵션 같은 거 있어요?
예. 예.
좀 뭐, 뭐 돈 주고 추가하신 거?
아니요, 저는 그냥 이것만 있어요.
그냥 롱 레인지 기본.
그리고 뭐 안에 뭐 시트를 뭐 아이보리를 해가지고 뭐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 저는 어, 그 차에서 여러 가지 행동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는 뭐 에이!
뭐, 뭐 어떤 거 예를 들면. 살짝만 안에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이.
오. 야, 이게 여러분 이게 현실 그대로입니다. 저 커피까지 다 그대로 들어있는 상태고, 어, 역시 테슬라 이 심플하네.
예.
핸들도 심플하고.
예.
오, 예.
이쁘지요?
완전 블랙이네.
그러니까 그런 거 있은 것 같아. 제가 뭐 살다 이, 이런 뭐 현대사회를 살다 보면은 머릿속이 복잡하잖아요.
그죠?
뭐 스트레스도 많고 사업 뭐 연애 뭐 여러 가지 걱정들이 있다가 이 차 타면 굉장히 사람이 심플해져요.
예. 아무것도 없으니까.
<laughs> 아무것도 없으니까 걱정이 그냥 사람이 조용하게 이게, 이게, 이게 잠잠해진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예. 예. 어, 그러면 이 테슬라 타시면서 좀 이 옵션만큼은 정말 내가 너무 만족스럽다 이런 거 있을까요?
예. 예. 오, 옵션.
예.
나는 그거 하나 넣고 싶어.
뭐요?
이거 내가 지금 옷가네가 없어서 못하지.
예.
에프에스디.
에프에스디. 그거 하면 뭐가 좋아지죠?
어. 그거를 하게 되면은 이제 자동으로 자동주행으로 자율주행이 돼가지고 그거가 되죠.
예. 예.
Full self driving이야 에프에스디가.
아.
자, 뭐야, 뭔 뜻이야, 중파.
완전 자율주행.
그러죠?
음.
지금은 이게 그 autopilot이라 해가지고 직선으로 가는 건 돼.
네. 예.
그냥 핸들을 잡, 그래도 핸들을 잡아야겠지만은 좀 약간 자유롭긴 하죠.
예, 예. 예. 네. 네.
근데 그 에프에스디가 되면은 이제 차, 그 내비를 찍으면은 그 가고 싶은 목적지까지 차선 변경을 자, 자유롭게 한다는 거지.
네. 네. 그냥 가요?
그러죠?
여기서 강남구청 찍으면 그냥 지가 알아서 가요?
그러죠?
지가 좌회전 우회전 골목길이고 뭐고 다 해요?
그러죠, 그러죠.
그게 얼만데요?
그게 제가 지금 나온 가격은 구백육십만 원인가 그렇습니다.
아, 돈 천만 원 하네.
근데 문제는 이것도 오른다는 거죠.
예. 어, 그렇죠.
원래는 육백이었어요.
예.
예, 이것도 오른 겁니다.
아, 올라서.
그러니까 이것도 빨리 해야 됩니다.
보통 차들은 최초에 차를 딱 뽑을 때 옵션을 추가하지 않으면은 끝이잖아요.
예. 예.
근데 이거는 지금 이제 와서 추가해도 되는 거예요?
추가도 되죠. 나중에도 되죠.
예. 지금 이제 와서 그냥 센터 들어가서 천만 원 내면 해줘요?
센터가 아니라 연락을 해가지고 어, 또 이 테슬라 어, 코리아 연락을 했어 하면 되는 거고.
예. 네. 네.
자, 중요한 거는 어, 차를 처음 살 때 그 에프에스디를 같이 넣게 되면은 차량의 가격이 올라가잖아.
네. 아, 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세금이 올라가죠?
그렇죠.
그러니까 차를 빼고 난 다음에 출고 후에 에프에스디를 넣어라.
네. 네. 아, 천재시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천재죠! 어이.
역시 테슬라 씨이오 다르네.
예, 예.
아무튼 이게 중간에 옵션을 추가할 수가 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천만 원 정도 내면은.
예.
그러면 이 테슬라가 뭐 지금 굉장히 극찬을 좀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뭐 이 차가 또 단점들도 많잖아요, 아직은.
예. 예, 예. 단점.
네, 그런 것도 좀 얘기해 주세요.
중요한 거는 아직 나는 단점을 못 찾았는데 이 단점을 맨날 내가 이 전기차 타는데 뭐라고, 형 이거는 좀 아니지 않아요?
네. 네. 네.
형님 이거 아직은 전기차의 시대가 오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제 옆에 있습니다.
네. 네, 누군가요? 이분이신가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몰라패밀리 김태환입니다.
어이.
단점 얘기하라고 해서 예, 하나 얘기하자면은 좀 저는 조금 충격적인 게 있었어요.
예, 말씀하세요. 예.
네.
예, 뭐냐면은 차를 직접 받으러 가야 돼요. 매장도 아니고 그 어디였죠 그때?
네.
그 병원 무슨 어, 어.
병원 지하 주차장으로
병원? 네.
예.
예, 저희를 부르더라고요.
중고차 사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신차인데 그냥 거기 가서 세워져 있는 차를 갖고 와야 돼요.
네. 왜, 왜 그렇죠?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냥 지티에이처럼 그냥 세워진 거 주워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거의 그런 거라고 보면 되죠.
아니, 왜, 보통은 차를 사면 이렇게, 이게 그 어부바를 해가지고 우리 집 앞으로 오잖아요.
예. 예. 저는 어부바까지도 아니에요.
예, 예.
그냥 매장 가서 그냥 거기에 계신 분이 이렇게 와서 어?
예. 예, 예, 예.
그냥 커피 한 잔 아메리카노 딱 주면 이런 거 딱 먹으면서 내 차 나오는 거 딱 이렇게 출고되는 거 기다리면서 아, 내가 성공했구나.
예. 그죠? 어.
아, 나의 삶 너무 잘 살았어.
그렇죠.
이런 것들을 좀 그런 감성을 느껴야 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전혀 없다는 거.
그냥 고객님 차 나왔으니까요. 저기 그, 그 세브란스 병원 지하 삼 층 가시면요.
예.
예, 차키 차 안에 있으니까 갖고 가세요. 이런 거예요?
예. 그렇죠. 근데 또 문제는 뭔지 알아요?
예. 예.
신차를 받았는데 흙탕물이 튀겨 있습니다.
네. 에?
차에.
그날 뭐 비 온 거 아니에요?
그게 말이 안 돼요. 비가 왔더라도 이걸 좀 처리를 해준 다음에 팔아야 하잖아요.
예, 예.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자, 여기 있는 거 있죠?
예.
그때 그겁니다.
아, 진짜요? <laughs> 아, 요거. 아, 이, 이, 이런 상태로 거의 이런 수준으로 새 차를 받았다.
거의 이런 수준이었어요. 예. 예.
아니, 근데 그거는 그, 그 뭐 이 테슬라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담당자분이 조금 그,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닌가요?
예. 아니요. 모든 사람이 그렇게 받더라고요.
아, 다른 사람들도?
예. 저는 그 벤츠의 오너로서 그쪽에서의 그 대우와 이
네. 네.
오.
테슬라의 그 대우가 좀 차이가 있지 않나.
아. 아.
그리고 얘 고장나면 형이 직접 센터 가야 돼요.
네. 꼭.
뭐 딜리버리 그런 게 없어요.
네.
어, 잠시만요. 딴 데는 그렇게 해요?
네. 보통은 딜리버리 서비스 이게 신차 뽑으면 그 해주죠, 한동안은.
예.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저는 전기차를 정말 입문을 했어요.
예.
이 차 때문에.
예.
진짜 좋은 차예요.
예. 어.
근데 저는 이 차를 안 사기로 했어요. 저는 벤츠 전기차를 사기로 했거든요.
예. 아, 예, 예,
오.
예. 왜냐하면 거기는 만약에 접촉사고가 있으면
예. 예.
예.
딜러분이 보험사를 불러줘요.
오.
오.
뭐 그런 거부터 세세하게 뭐 얘가
예. 예.
어.
무슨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바로 또 기사님이 오셔서 갖고 가서 점검 다 끝내고 세차까지 싹 해서
네. 네. 예, 예, 예.
어이.
어.
이렇게 싹 갖다 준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오.
그런 것들을 내가 이 가격을 내고 아, 내가 누리는구나.
음. 그렇죠.
오.
요런 것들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어이.
네.
테슬라만이 갖고 있는 테슬라만의 장점이 뭐라 생각하십니까?
음.
모르겠어요. 저는 다른 전기차를 몇 개 안, 안 타봐서 그런데.
네. 네.